여러분 안녕하세요, 왕빵입니다. 오늘은 저 위에 달려있는 거 있죠? 기상대에 대해서 설명 좀 해볼까 해요. 여러분 농장에도 저 기상대 한번 놔보세요. 영농 데이터 축적에, 우리가 흔히 빅데이터 축적이라고 하죠. 빅데이터 축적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뭐 데이터뿐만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영농 활동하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 저 기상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고 가보시죠. 여기 보이시는 이 기상대입니다. 기상대. 에, ECOWITT 기상대고요. 기상대는 정말 가성비가 끝내줘요. 이 ECOWITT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연동되는 기기들이 많거든요. 간단하게 설명만 드려도 뭐 무선 토양 습도계도 있고, 뭐 번개 센서, 낙뢰 감지 센서도 있고, 온도 습도 센서도 당연히 있고, 아 정말 큰 도움을 주는 거니까 아, 한번 설치해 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 안에 보시면 여기 함에 ECOWITT 기상대 게이트웨이예요. 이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정보들이 기상대 정보나 뭐 번개 센서 정보, 뭐 무선 토양 습도계 정보, 온습도계 정보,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제 핸드폰 앱으로 알림이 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무선 토양 습도계, ECOWITT 기상대와 게이트웨이와 연동되는 무선 토양 습도계를 통해서도 토양 습도를 관리해 줄 수도 있어요. 뭐 무선이기 때문에 언제든 동마다 끼우셔도 되고, 아니면 뭐 한두 개만 사서 관리하고 싶은 나무에 언제든 빼고 끼면서 관리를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ECOWITT 기상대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 번개 센서가 보이시죠? 네, 낙뢰 감지 센서를 여기 달아놨는데, 이 낙뢰 감지 센서로 여기 하우스 위쪽에 달아줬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우스 근처에 낙뢰가 얼마나 치는지 저한테 알림이 와요. 그래서 제가 설정한 횟수보다 넘어가면 비상 알림이 옵니다. 그러면 아, 이 하우스 근처에 낙뢰가 치고 있구나. 그래서 저는 원격으로 이 하우스에서 전기 시설들을 차단기를 내려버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시설들을 낙뢰로부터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괜찮아요. 와, 낙뢰 센서 좋습니다. 이것도. <laughs> 이 와이파이 차단기는 여기 개폐기 함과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태풍이 오거나 낙뢰가 치거나 눈이 많이 오거나 하면 원격으로 차단기를 내려주는데, 요거를 이제 수동으로도 가능해요. 수동으로 차단기처럼 사용이 가능하고요. 제가 앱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개폐기 차단기라고 나와 있는데, 개폐기 차단기를 꺼볼게요. 여기 차단을 시킬게요. 뭐 집에서 원격으로 차단을 시키는 겁니다.
자, 어, 차단시키니까 보이시나요? 네, 내려갔죠. 자, 개폐기 다 꺼졌죠. 이런 식으로 차단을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올릴 때도 다시 버튼을 눌러주면, 차단기 버튼을 눌러주면, 예, 올라가죠. 그리고 다시 개폐기는, 예, 불이 정상적으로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와이파이 차단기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아, 괜찮죠. 어, 스마트팜화를 시키는데 이런 식으로 기계들을 다 연동을 시켜 두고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연동을 시켜서 하나의 시설로 만들어 내는 것이죠. 저는 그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 앱을 한번 살펴보죠. 앱을 보면 여기 나오시는 거 보이시나요? 뭐 하우스 외부도 있고 하우스 내부, 지금 현재 온도와 습도를 알려주고요. 하우스 외부 칸의 습도를 보면 뭐 이슬점도 나오고요. 중요한 정보들이죠. 토양 습도계에 대해서도 나오고, 강우량, 강우량에도 그냥 단순하게 강우량 일 강우량만 나오는 게 아니고 강우량도 여러 가지가 나오죠. 네, 여러 가지 정보들이 나오고, 풍속, 뭐 지금 현재 풍속도 나오고 최대 풍속도 나오고, 어, 최고점과 최하점 다 나와요. 다 나오고, 번개 센서죠. 낙뢰 감지기, 네, 낙뢰 감지기 나오고, 뭐 기압도 나오고, 일조량도 나오고, 자외선 지수도 나오고, 아, 뭐 여러 가지 이제, 음, 제가 여러 가지 이 ECOWITT 게이트웨이와 연동되는 기기들이 많다고 했죠. 정말 많이 다양합니다. 뭐 공기질 센서도 있고요. 뭐 공기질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산화탄소도 측정을 해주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측정이 중요한 작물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도움을 주고요. 어, 이 ECOWITT 시스템은요, 정말 많은 정보를 줘요. 예를 들어서 지금 하우스 외부 그래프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래프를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오늘 온도에 대해서 이렇게 잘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이십사 시간에 대한 그래프도 나오고, 뭐 일주일, 예, 다 나와요. 월요일, <laughs> 월요일이 아니고 <laughs> 월별, 예, 그리고 연단위, 한 달치, 아니면 뭐 커스텀으로 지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한다고 지정도 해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음, 굉장히 다양하게 정보를 주죠. 그리고 또 하나, 음, 제가 이 ECOWITT 시스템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weather map이라고 있거든요. Weather map. Weather map에 들어가 보시면 세계 지도가 떠요. <laughs> 세계 지도가 뜨고 우리나라도 당연히 뜨죠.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제주도에 대해서 뜨죠. 이런 점들이 보이시나요? 제가 이 ECOWITT 기상대를 처음 설치할 때까지만 해도 제주도에 한 열 군데가 안 됐었거든요. 한 일곱, 여덟 군데 됐었는데 저를 포함해서 지금은 굉장히 많이 늘어났네요. 예, <laughs> 정말 많이 늘어나, 한 삼십 군데 정도 될 것 같은데 뭐 전국으로 보셔도 예, 이렇게 나오고요. 전 세계적으로도 다 나옵니다. 이 ECOWITT 기상대를 설치한 모든 정보들이 다 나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제주도에 뭐 아무데나 찍을게요. 여기 이쪽에 들어가 보면 이 ECOWITT 기상대, 아까 제가 찍었던 ECOWITT 기상대 정보들이 다 나옵니다. 이걸로 비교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ECOWITT 기상대가 생각보다 정확합니다. 정보들이 꽤 정확한 편이에요. 제가 어, 에스온오프 뭐 스마트 스위치로도 뭐 여러 정보들을 얻지만 여기 ECOWITT 기상대가 훨씬 정확해요. 물론 여기도 수정값을 넣어줄 수 있어 가지고 정보가 아날로그적인 거랑 비교를 해서 정보값이 조금 오차가 있으면 수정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뭐 수정은 안 해주셔도 그냥 기본 디폴트 값이 굉장히 좀 정확한 편입니다. 저는 이거를 너무 좋아해요. 이 비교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게. 네, 이 ECOWITT 기상대를 설치하신 분들, 그리고 정보 공유를 해주시는 분들이 다 떠요. 그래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럼 뭐 태풍이 이쪽으로 동쪽으로 가고 있는데 동쪽 상황은 어떤지, 서쪽 상황은 어떤지 비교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뭐 제가 육지 서울에 산다고 그러면 제주도에 태풍이 먼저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주도의 풍향이나 이런 걸 보고 진로 방향 등을 제가 비교 분석을 해서 대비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ECOWITT 이 시스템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뭐 세팅을 하면 뭐 여러 가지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다 세팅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 어떠신가요, 여러분? <laughs> 정말 괜찮죠? 자동화를 시키는 거는 스마트 스위치로 시키시고, 빅데이터 구축, 우리 농장에 데이터를 구축을 하시는 거는 이 ECOWITT 시스템을 활용을 하시면 정말 저렴하면서도 영농 활동에 스마트팜화를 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는 데이터 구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ECOWITT 시스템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하는 이유 이제 좀 아시겠죠?